이제 우리는 삼위일체를 둘러싼 본격적인 논쟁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네 번의 공의회는 우리가 지금도 고백하고 있는 삼위일체 및 기독론의 내용들이 결정되는 중요한 회의들이지요. 회의다 보니 정치적 요소들도 당연히 발생합니다. 신앙적으로 수용하기 어려운 그런 국면들도 물론 있고요. 어쩌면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 모티브를 제공해주는 한 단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역사는 긍지도 갖게 하지만 때로는 반성의 기회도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서방교회는 터툴리아누스의 활약에 힘입어서 아버지와 아들은 본질이 같다라고 하는 의견의 일치를 이루고 있었지만 동방은 그렇지 못한 상태였었죠. 아리우스 논쟁의 본질은 오리게네스의 사상에 대한 다양한 해석에 있었습니다. 희랍신학은 삼위를 경세적인 입장에서 파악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 역할을 강조하다 보니까 아버지, 아들, 그리고 성령을 수직적이고 그리고 종적인 관계에서 이해하는 경향이 생겼던 거죠. 바로 아리우스 논쟁은 오리게네스의 이러한 생각을 한쪽 면에서 생각해서 발생합니다. 논쟁을 일으킨 두 주역은 알렉산더 감독과 아리우스 장로인데요. 특히 아리우스 장로는 안디옥의 누키안의 제자였었어요. 그는 유식하고 능력 있으며 경건한 설교자로서도 명성이 높았죠. 그는 안디옥에서 단일신론의 영향을 입었고요. 성부의 하나됨과 자기 충족적인 존재 양식을 강조를 했습니다. 아리우스는 그리스도는 완전한 신도 아니고 완전한 인간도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양자 사이의 제삼의 존재였어요. 그는 그리스도는 하나님보다는 열등하지만 인간보다는 뛰어난 중간자로 간주했죠. 이것은 성부, 성자, 성령을 종속적인 관계로 보는 오리겐의 사상을 한쪽 측면에서만 바라본 겁니다. 그에 의하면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질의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피조물과 같고요. 무로부터 만들어진 것이죠. 비록 그리스도가 피조물 중에서 가장 먼저 태어났고 세상 창조의 대행인이긴 하지만 그리스도는 영원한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어요. 성자는 시점이 있어요. 반면 성부는 시점이 없었죠. 하지만 감독인 알렉산더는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알렉산더 감독은 성자는 영원하며 그 본질에 있어서 성부와 다르지 않고요. 창조된 일도 없는 존재였었죠.
감독인 알렉산더는 삼백이십 년에 그래서 장로 아리우스를 이단으로 파문하게 됩니다. 성자는 영원한 거예요. 그 본질에 있어서 성부와 다르지 않고 창조된 일도 없다는 것이 바로 알렉산더 감독의 생각이었죠. 그러면서 아버지와 아들의 동일 본질을 확고하게 강조했습니다. 동방 전체가 점차 이런 논쟁에 휩싸여 갔고요. 이해관계에 따라서 지지자들도 등장했죠. 특히 콘스탄티노플의 감독이자 대주교였었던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는 공교롭게도 아리우스 장로를 지지했어요. 당시 콘스탄틴 황제는 교회 내 이러한 논쟁을 매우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교회의 분열이 제국의 통일성에 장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자기의 종교 고문 호시우스를 보내서 중재를 하려 했지만 아, 그 중재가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했고요. 그래서 삼백이십오 년 결국 감독 전체회의인 니케아 공의회를 소집하게 됩니다. 니케아 공의회는 최초의 에큐메니칼 교회 공의회입니다. 총 주교는 삼백 명이 참석했고요. 크게 보면 세 그룹으로 나누어지게 되죠. 서방 대표는 일곱 명이 참석했어요. 황제는 당시 천팔백 명의 감독에게 서신을 보내 참석을 요청했었습니다. 그 가운데 약 삼백 명만이 참여한 거죠. 전체 참석자를 보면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바로 아리우스 진영과 그리고 반아리우스 진영, 알렉산더 감독 측이겠죠. 그리고 그 사이에 중재 그룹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 아리우스파가 먼저 신조문을 제출했지만 채택되지 않았고요. 중재 그룹이었던 가이사랴의 유세비우스가 신조문을 제출하죠. 이 제출된 신조문은 약간의 수정을 거쳐 채택되었는데요. 그 안에는 성자에 대해서 출생하신 것이며 피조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과 성부 곧 아버지와 본질이 동일하다라고 하는 내용이 쓰여 있습니다. 또한 아리우스를 반대하는 그것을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성자가 존재하지 않을 때는 없었다. 다시 말하면 성자도 성부처럼 영원전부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못 박았고요. 또 성자는 존재하지 않았던 물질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어구를 삽입했죠. 그러니까 성자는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성자는 태어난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아리우스파와 반아리우스파, 알렉산더 감독 측은 입장이 분명합니다. 아리우스는 아버지와 아들은 같지 않다. 다시 말하면 본질이 비슷할 뿐이다. 이렇게 주장했지만 알렉산더 감독 측은 아버지와 아들은 본질이 동일하다라고 하는 동일 본질의 입장에 있는 것이죠. 희랍의 원어에서 본다면 이 차이는 아주 미세합니다. 우리가 아리우스의 입장을 유사본질이라고 하고 또 알렉산더 감독의 입장을 동일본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유사본질은 호모이우시오스라고 하는 말이고 동일본질은 호모우시오스입니다. 이 두 단어를 비교해보면 이오타 하나 차이인 거죠. 이오타 하나로 바로 정통이 되고 또 이단이 되기도 하지요. 니케아 신조가 채택된 이후 대대적인 반대가 동방에서 일어났고요. 아리우스 동조파들은 당연히 반대였죠. 하지만 다수의 중재파에게도 이 신조는 만족할 만한 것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신조 속에 사벨리우스적인, 다분히 양태론적인 그런 요소들이 포함된 듯 보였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 니케아 신조를 변호한 사람이 바로 아타나시우스였습니다. 아타나시우스는 이백구십팔 년 알렉산드리아에서 출생을 했고요. 검은 피부에 작은 체구를 가져 검은 난쟁이라 불리었죠. 아리우스 논쟁 초기에는 집사로서 알렉산드리아 감독을 보좌하면서 니케아 회의에 동행했고요. 삼백이십팔 년 알렉산더 감독이 사망하면서 알렉산드리아의 감독이 되어달라는 그런 요청을 받았지만 그는 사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렉산드리아 교회의 임명으로 후임 감독직에 올라 이 니케아 결정사항을 지키기 위해서 일생의 노력을 기울이죠. 그로 인해서 다섯 번이나 감독직에서 물러나야 했고요. 이십 년을 망명 생활로 보냈습니다. 본래부터 아리우스를 지지했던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는 아타나시우스가 주요 적수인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아리우스를 복귀시킬 것을 결정을 합니다. 아리우스는 유세비우스보다는 먼저 추방에서 귀향해서 이 무렵 논쟁이 되고 있는 사안에 대해서 아주 불분명한 어휘를 섞어 새로운 신조를 만들어 황제에게 제출해 놓고 있었어요. 신학적인 소양이 없는 이 콘스탄틴 황제는 이러한 아리우스, 아리우스의 태도가 겸손한 양보로 비추어졌고요. 평화를 바라는 성숙한 태도로 보였던 거죠. 그래서 아타나시우스에게 아리우스를 복귀시키라고 조처했습니다. 그러나 아타나시우스는 신학적 입장이 분명했어요. 이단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아타나시우스와 황제는 충돌할 수밖에 없었고요. 제국의 정치적인 일치에만 황제는 관심을 기울였기 때문에 아타나시우스의 이런 완고한 태도가 좋게 보일 리가 없었던 거죠. 결국 이 황제는 교회 평화의 장애는 아리우스가 아니라 아타나시우스라고 여기고 오히려 아타나시우스를 추방하게 됩니다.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 이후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까지는 논쟁의 국면이 세 단계로 본격 진행이 됩니다. 먼저 아리우스의 재기 단계인데요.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포시우스 후임으로 황제의 종교 고문이 되면서 삼백삼십오 년 두로회의에서 아타나시우스를 파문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아타나시우스에게 황제에게 반기를 들었다는 부당한 혐의를 씌워서 고을 지방의 트리어로 유배시켰습니다.
우리가 콘스탄틴 대제를 배울 때에도 언급을 했었는데요. 콘스탄틴의 세 아들들 중에 서방을 차지했었던 큰아들 콘스탄티누스 이 세와 막내 아들 콘스탄스 사이에 영토로 인해서 갈등이 빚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세가 막내 콘스탄스의 땅을 노려서 침범하지만 둘이 싸우다가 결국 콘스탄티누스 이 세가 먼저 죽게 됩니다. 서방 지역은 다 이제 콘스탄스의 손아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행히 콘스탄스는 아타나시우스를 지지해서 그의 협력에 힘입어서 아타나시우스는 알렉산드리아 감독에 복귀하게 되죠. 하지만 서방의 콘스탄스에게 다시 일신상의 변화가 초래가 되는데요. 부하 장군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콘스탄스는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하 장군 마그네티우스는 바로 형인 콘스탄티우스에 의해서 제압이 되게 되고요. 바로 콘스탄티우스는 다시금 전 제국을 통일해서 일 인 통치자가 되지요. 아타나시우스는 복귀했지만 그러나 그를 지지했던 콘스탄스는 이미 사망을 했고요. 전 제국이 콘스탄티우스의 통치하에 있으면서 이 콘스탄티우스 황제의 종교 고문이 발렌스가 되면서 상황이 다시 악화됩니다. 이 발렌스는 철저한 아리우스 주의자였었죠. 콘스탄티우스는 그의 조언을 무조건 수용했고요. 그래서 회의를 열어서 아무 이유 없이 아타나시우스를 다시 정죄합니다. 아타나시우스는 또다시 귀양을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도 동일하게 귀양을 보내게 되죠. 삼백오십칠 년 시르미움에서 회의를 열게 되고요. 성부와 성자의 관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본질이라는 단어의 사용을 금했습니다. 그리고 아리우스주의를 따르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박해했고요. 바로 이 기간이 아리우스주의의 승리 단계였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아타나시우스의 재기 단계입니다. 율리안 때부터 테오도시우스 일 세까지인데요. 콘스탄티우스에 이어 즉위한 율리안은 새로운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그는 엄격한 동방교회 의식으로 교육받은 자였어요. 기독교를 배척했고 교회가 내부의 갈등으로 와해되기를 원했죠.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그가 겪은 어린 시절의 고통 때문이었어요. 율리안은 어린 시절에 콘스탄티누스의 친척이라는 이유로 콘스탄티우스에 의해서 가족이 몰살을 당하는 아픔을 겪었지요. 형과 그 자신은 어리다는 이유로 살아남았지만 깊은 산속에 유배되어 언제 죽을지 모르는 불안한 나날을 보내왔었습니다. 하지만 형 역시 결국은 콘스탄티우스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몰살한 콘스탄티누스 부자가 장려해서 발전시킨 기독교를 몹시 싫어했어요. 그래서 기독교를 와해시키려는 목적으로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정통신앙 신봉자와 아리우스파가 더 활발하게 싸우는 장을 제공한 거죠. 아타나시우스를 소환해서 논쟁에 뛰어들게 했고요. 니케아 신조 옹호자에 대한 박해도 중지시켰습니다. 서로 적대적인 사람들을 중앙 무대로 끌어들인 것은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하는 율리안의 책략이었습니다. 아타나시우스는 돌아와서 삼백십삼 년 죽기까지 다행히 삼인의 카파도키아인들과 협력해서 아리우스파를 대적했는데요. 이 삼인의 카파도키아 세 신학자는 다니엘의 세 친구와도 같은 사람들이죠. 아타나시우스는 오랫동안 멀리 유배를 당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했지만 또 하나님은 세 사람의 위대한 신학자들을 아타나시우스를 위해서 준비해 두었던 것입니다. 바실과 두 그레고리는 삼위일체를 설명하기 위한 용어를 통일했고요. 한 본체 안에 세 인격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해서 니케아 신조를 잘 옹호했죠. 이들은 사벨리우스적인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삼위 대신 세 인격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우시아는 신적인 본질을, 그리고 히포스타시스는 격을 가리켰고요. 따라서 하나의 우시아에 세 개의 히포스타시스로 삼위일체를 설명했죠. 카파도키아는 오늘날 터키 중부 지역에 속해 있는데요. 응회암의 거대한 고원지대입니다. 일천만 년 전 세계의 화산이 폭발하면서 날아간 화산재가 오랫동안 응축되어 형성이 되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버섯 모양을 비롯해 다양한 모양을 갖추게 되었고요. 주변에는 데린구유라는 지하도시가 얼마 전에 발견되어 로마 시대의 기독교인들의 삶을 엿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해시대의 기독교인들은 이곳에 피신해서 지하 동굴까지 파면서 그곳에서 신앙과 삶을 영위했던 증거입니다. 삼백칠십구 년에 즉위한 테오도시우스는 서방신학의 열렬한 지지자였습니다. 그는 삼백팔십 년 기독교를 국교로 반포하고요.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에서 공의회를 열어 니케아 신조를 재확인했지요. 알렉산더 감독에 의해 시작되어 아타나시우스 및 삼인의 카파도키아 신학자들이 지켜온 삼위일체론에 있어서 동일본질이 다시금 승리를 얻었습니다. 아리우스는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다시 한번 정죄를 당하죠. 또한 아타나시우스의 친구인 아폴리나리우스 역시 이때 파문당했습니다. 그는 시리아 라오디게아 출신인데요. 깊은 학식을 갖춘 기독교 변증가요, 논리적 사상가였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논리적 관점에서 분석하고자 했어요. 그로 인해서 참 인간과 참신의 인격적 결합을 부인하게 됩니다.
예수 안에는 인간의 영혼이 없다고 보았죠. 그리스도의 완전한 인성을 부인한 거예요. 그리스도는 사람의 영이 없고 신성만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신 자신이 사람이 되었고 또한 죽었다는 거죠. 따라서 완전한 인간이 아니라는 인성 제한설적 입장을 가져 여기서 정죄됩니다. 아폴리나리우스에 의하면 완전한 신이자 동시에 완전한 인간인 예수를 예배하는 것은 불가능했던 거죠. 완전한 인간을 예배할 수는 없었어요. 때문에 신인의 결합이란 마치 괴물과 같은 것이고 그것은 상상의 산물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삼위일체에 대한 신학적 논의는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를 거쳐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에서 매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 여전히 내재해 있었지요. 아버지와 아들은 동일한 본질을 갖는다 해도 예수의 인성과 신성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가 새롭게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 과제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제삼 차 에베소 공의회와 제사 차 칼케돈 공의회가 등장합니다.